Surplus Frog 루시우 공략 1-2편입니다. <coughs> 이번 편은 둥근 벽과 사각벽에 대한 설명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각도가 다른 벽을 타야만이 계속 벽타기를 할 수 있다라고 가르쳐 드렸는데요. 그것의 연장선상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원기둥은 자세히 보시면 각도가 다른 면이 무수히 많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비벼만 주시면은, 그러니까 위치만 조금 다르게 비벼만 주시면 계속 탈 수가 있어요. 타시는 방법은 그냥 올라가셔서 이렇게 A만 살짝 벗어나게 해놓고 방향키로 이제 원기둥에서 안 벗어나게 조정만 해주시고 타시면 됩니다. 근데 이 쉬운 거를 뭐 리장타워에서 자기는 벽타기로 원기둥을 계속 돌았다느니 떨어지질 않는다느니 뭐 이러신 얘기를 하시는데 다 필요 없고요. 그거 하면은 팀원들이 5대6 한 거랑 마찬가지니까 그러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시는 게 훨씬 팀한테 도움이 됩니다. 원기둥을 타시는데 만약에 익숙해지셨다면은 이제 원기둥을 타면서 딜까지 넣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힐로 바꾸고 우리 팀 힐을 하면서 원기둥은 원기둥대로 계속 타고
아우, 기분이 째진다.
딜은 딜대로 계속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속도 버프 상태에서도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좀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조금 벗어나는 범위가 넓어져 가지고 카메라로 안 보면은 조금 어렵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별로 추천해 드리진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각벽입니다. 사각벽은 둥근 벽과 다르게 정말로 사각기둥답게 면이 4개입니다. 요거를 매번 반복해야 된다는 뜻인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속도 버프를 키지 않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만큼 어려운 벽이기 때문인데요. 이 벽은 이제 정확한 타이밍에 놓고 타고를 반복해야 합니다. 마우스도 그만큼 바쁘고요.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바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냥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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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타고 놓고 타고 놓고 타고 놓고 타고 놓고 타고 놓고 뭐 이런 식으로 타시면 저 끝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사각기둥이 어렵다곤 하지만 뭐 벽타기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적당히 하면 올라가지는 그런 벽이거든요. 사각기둥도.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